자, 이 문제도 어떻게 되냐면은 5번이랑 똑같은 거야. 5번 문제랑. 어? 5번 문제랑 어떻게 똑같냐면은 여기 달려있는 이 마이너스 1과 여기 달려있는 요 플러스 1만 처리를 해주면 똑같은 문제가 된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이게 공부를 수학을 한 7, 80점 받는 애랑 90점, 100점 받는 애의 차이가 얘네들을 생각을 해내느냐 못해냐 그 차이야 사실은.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 그러니까 중학교 때는. 고등학교 올라가면 차이가 커지는데 얘도 어떻게 돼 지금? 마이너스 1이라는 얘기는 무슨 말이야? A는 지수 법칙에서 3의 x제곱 어떻게 되면 뺀다 그랬어?
앞으로 넘겨.
어떻게 되면 빼기니 지수에서?
아, 곱하기. 아니, 나누기.
그래, 곱하기는 더하기니까 나누기 아니야. 그러면 나누기 얼마? 3이 한 개 있다고 이렇게.
네.
그럼 끝나는 거야 5번 문제랑. 이 한 단계 처리를 못해가지고 애들이 못 푸는 거야.
여기 저기는 앞에 넘겨서
그래, 나누기가 넘어가면 뭐가 돼?
곱하기.
곱하기 되잖아. 그럼 따라서 3의 x제곱은 3a가 될 거 아니야.
네, 했는데 저기 9번에서 모르겠어요.
여기 봐. 그러면 이거 똑같아. 9의 x 플러스 1제곱은 어떻게 돼?
그거 곱하기.
9의 x제곱 그 다음 뭐야? 곱하기 9 아니야.
네.
그럼 9를 앞으로 빼내고 그 다음에 어떻게 돼? 9의 x제곱은 3의 제곱의 x제곱 아니야.
네.
물어보는 게 뭘 물어보니?
아,
조건이 3의 x제곱이 나와 있는 거잖아.
네.
그럼 얘는 어떻게 돼? 9 곱하기 3의 x제곱의 제곱이란 말이야.
네.
이게 어려워 지금?
아, 아, 네.
그러니까 너무 크게 보면 어려워 보이는데 세세하게 다 따지고 들어가면 어려운 문제가 아니야 얘도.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지금? 9 곱하기 3의 x제곱이 얼마랬니? 3a랬잖아.
네.
그럼 3a의 제곱이 된다고.
아,
그러면 3의 제곱 얼마니?
9,
9, 9 얼마야?
81,
81a의 뭐야?
제곱.
제곱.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잖아. 알겠어?
아, 네.